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자, 이제 우주가 본격적으로 갑니다. 왜 가냐? 오늘 강력한 모멘텀이 나왔죠. 바로 뭐냐? 요거죠, 요거.
항공기 제조사 에어버스가 오는 9월 우리나라의 방산우주 연구개발센터를 열기로 했습니다. 에어버스가 유럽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 이 방산우주 R&D 센터를 만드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후보지는 인천과 대전, 경남으로 압축됐습니다. 배창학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에어버스 그룹이 우리나라에 설립 예정인 방산우주연구개발센터가 오는 9월 문을 엽니다. 에어버스 그룹 고위 관계자는 에어버스 그룹의 한국 진출 50주년을 맞아 9월께 R&D 센터를 개소할 계획이라며 에어버스의 Defense and Space, 즉 방산우주 분야 R&D 센터가 유럽 권역의 지역에 들어서는 첫 사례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어버스 그룹은 사업 부문별로 민항기의 에어버스, 헬기의 에어버스 헬리콥터스, 방산우주를 맡는 에어버스 DS 등 3개 회사로 구분되는데 이번 국내 진출은 DS가 맡고 있습니다. 이 관계자는 이어 인천, 대전, 경남 등 세 곳이 후보지로 추려졌고 각 지방자치단체와 협상을 앞두고 있다며 현재 전문가들과 부지 활용에 관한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최종 후보지는 다음 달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 관계자는 마이클 쉴호른 에어버스 DS CEO가 정부와 센터 설립 최종 협의를 위해 5월 전후 방한 의사를 전했다고 말했습니다. 쉴호른 CEO는 우리 정부가 R&D 센터 설립을 제안했던 지난 2022년부터 해마다 한국을 방문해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에어버스 DS 측은 한국은 아시아 국가 중 방산과 우주 사업이 동반 성장 중인 몇 안 되는 국가라며 특히 기술 경쟁력을 갖춘 소재 부품 장비, 즉 소부장 기업들과의 협력을 기대하고 있다며 투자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실제 R&D 센터의 주요 연구 분야는 차세대 전투기와 수송기, 미래 모빌리티인 도심항공교통 UAM, 우주 인터넷 시스템을 활용한 저궤도 소형 위성 등으로 센터에서는 에어버스 측과 국내 기업 및 연구진 간 공동 연구 개발이 진행될 전망입니다. 대한항공 등 항공사는 물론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등 방산우주 관련 기업들이 협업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배창학입니다.
자, 여기 봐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관련 기업들이 하고 협력을 할 예정이다. 그죠? 오늘 바로 움직였습니다. 관련 기업들이. 바로 움직였죠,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바로 그냥 급등해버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제가 이거를 언제 얘기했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응?
한화시스템, LIS 네트워크 이런 게 시장에 나온단 말이죠. 결국 우주로 갈 수밖에 없다. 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거를 제가 이거 동영상에서 96,000원에 말씀드렸어요. 96,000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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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조정 받고 정확히 여기 딱
자, 11개월 전에 96,000원. 아니지, 이 전이지, 전이지. 96,000원 드리겠으니까. 그 전, 그 전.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얼마예요? 24만원, 24만원. 이것이 바로 대시세 포착. 전문. 제가 전문이면 대시세 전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나중에 이제 제2의 삼성전자가 되는 거예요. 제2의 삼성전자 된다. 시가총액 얼마 지금? 10조네. 이게 육해공, 해고의 방산 우주, 방산 플러스 우주기 때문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간다.
와, 가죠. 매년 올라가고 있어요. 매년, 매년. 이제 본격적으로 모멘텀 붙었다. 본격적으로 모멘텀 붙었어요. 이게 눌리면은 잘 봐야 돼, 눌리면은. 제가 아까 얘기했죠. 뭐 LIG 넥스원, LIG 넥스원 자리, LIG 넥스원 안 빠지네. 자, 한화 시스템. 야, 이건 죽으라고 안 가다가 이제 진짜, 이게 이제 진짜, 진짜 우주 모멘텀이 이제 붙었어. 이제 조금 있으면 신고가입니다. 드디어 신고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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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있으면 드디어. 이제 거래 슈팅 한번 들어온다. 이제 한화 시스템 슈팅 한번 들어요. 어? 내일 공략할 겁니다. 한화 시스템 공략해야 돼. 무조건 공략해야지. 한화 시스템. 한화 시스템, 응? 딱 이게, 그러니까 이 쎄트렉아이가 이게 이미 이 에어버스 이거를 알고 이거 미리 땡긴 거예요. 지금 미리 땡긴 거, 미리 땡긴 거. 에어버스 이거 알고 미리 땡긴 거예요. 기관놈들이. 기관놈들이 미리 땡겨버린 거예요. 그럼 얘도 이제 봐야죠. 대시세가 시작됐다. 대시세가 시작됐어요. 쎄트렉아이. 엄청 갑니다. 이제 얼마 갈지 몰라 이거. 응? 눌리면 잘 봐요. 눌리면. 안 빠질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최고의 탑픽은 우주다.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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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쵸? 그리고 자, 저 여기다 이렇게 체크해 놓은 것들 잘 보세요. 이거 다 모멘텀 있는 것들이니까. 유파워 플라즈마, 에스엠콘, 현대바이오랜드는 아니고, 이건 아니고, TLB, 이거는 안 가는가? HBS 좀 가는데. 요하고, 오호, 예. 휴니드, 휴니드. 외국인들이 지금 방산을 쇼핑하고 있다. 휴니드, 스페코, 응? 지금 방산 쇼핑하고 있습니다. 에너지주도 좀 봐야겠네. 에너지주도 올라오고 있네요. 에너지주도 올라오고 있고, 휴니드, 스페코, 방산 보세요. 방산을 막 산다. 제노코, 우주, 한일단조, 방산 이게 사고 있단 말이에요. 화장품도 아직 안 올라간 것도 많이 있고. 저 아모레퍼시픽 제가 여기 가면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번 주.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시작이 반영이 안 됐네. 오늘 게 아직 반영이 안 됐어요. 저는 오늘 가지고 있던 것들을 저번 주에 산 것들을 다 정리해서 싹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또 새로 챙겼고 또 새로운 것도 싹 들어갔어요. 또 60에서 밑에 있는 것들, 이제 올라올라는 것들. 그래갖고 한 목표 수익률을 한 55에서 한 10% 정도 먹으면 그냥 바로바로 파는 거예요. 한 종목 다 100만 원씩만 들어가도 20종목이면은 100만 원이죠? 뭐가 10개 모르고 10개는 빠진다고 그래도 100만 원. 그래도 50만 원, 그래도 50만 원. 그쵸? 저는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종목당 100만 원씩 해서 2천만 원 해갖고 좀 세게 들어가는 건 한 200만 원 들어가고, 그리고 한 5에서 10%를 목표 수익률로 잡고 올라오면 팔아버린다. 그러면서 계속 돌려치기 해서 봐. 계속 나오니까 바닥 종목이 지금 너무 많아. 지금 너무 좋은, 너무 좋은 기업들이 너무 많아. 바닥 돌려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선생님들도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100만 원 딱 세팅해서 한 종목 딱 100만 원만 들어가요. 난 근데 돈이 별로 없다. 50만 원만 들어가도 돼요. 50만 원만 들어가도, 응? 5%만 먹어도 2만 원, 다섯 종목 2만 원, 응? 10만 원인데? 그쵸? 저한테서 부자 된다 확실합니다.